근접 경호가 있고 조금 이 떨어진 데서 경호하는 그 위장 경호를 맡은 사람들이 있는데 아, 사진에서 노출된 경호원 역시 이제 양복이 아닌 점퍼를 입고 아, 시장에 온 시민처럼 보이려고 이제 위장 경호를 한 것인데 그렇습니다.
예. 그러네요. 파란색 점퍼를 예.
근데 기관단총을 든 모습이 노출이 된 거니까 결국에는 위장이 좀 실패한 거 아니냐.
음음.
그러니까 저 경호처 직원은 정확히는 아, 경호처 소속 이 대테, 대테러 대응팀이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이 방아쇠 또 손을 건 듯한 모습이 또 포착이 된 거죠.
아.
그러니까 어, 기관단총을 든 경호가 뭐 설령 잘못, 잘못된 것이 아니라고 해도 아, 저렇게 뭐 위장 경호를 한 경호원이 이 노출된 것 자체가 아, 실수였다는 지적이 나오고 아, 하태경 의원 역시 대통령 경호의 원칙은 대통령 보호도 중요하지만 이 대통령과 시민 사이에 위화감을 조성해서는 안 되는 것이다.
예. 예.
이렇게 또 전문가들의 이야기를 인용하면서 아, 시장 통해서의 기관단총 노출 경호는 적절하지가 않았다.
예.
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.
아.
그리고 아까 전에 그 노출이 됐던 대통령 경호원이 들고 있는 그 기관단총 있잖아요.
예예.
근데 여기에는 그 공포탄이라고 해서 뭐 탄알 없이 그 화약만 있는 공포탄부터 이게 장전돼 있는 게 아니라 바로 사격할 수 있는 그 사격, 사격할 수 있도록 첫 발사부터 이게 실탄이 장전이 돼 있다고 해요.
예예. 아. 음. 아 예예.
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걸 받아들이는 부분에 있어서 좀 더 예민할 수밖에 없는데, 그리고 또 문재인 정부의 그 경호처가 항상 이제 해왔던 이야기가 뭐 친근한 경호, 열린 경호, 낮은 경호 이걸 목표로 하겠다.
예.
이렇게 이제 상당히 강조를 해왔는데, 사실 우리가 그 경호원들의 고충은 좀 이해를 못하는 입장은 아니지만 어쨌든 시장에 온 대통령을 보기 위해 갔다가 저렇게 뭐 기관총 노출이 된 경호원을 본다면은 뭐 시민들.
그렇죠. 그럼요. 고생 많이 하세요.